와, 이게 마크 35야? 간지 작살. 네, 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핫토이 제품 레드 스네퍼입니다. 꾸. 네, 아이언맨 3에 나온 제품이고요. 마크 35죠? 그쵸? 35 맞지? 어쨌든 이렇게 생겼는데 박스가 엄청 커요. 보통 핫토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 좀 사이즈가 작은데 요 제품은 좀 크기가 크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좀 싼 편이에요. 이게 다이캐스트가 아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요 친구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쭉 위에 보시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그 하트브레이커 있죠. 하트브레이커랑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사실 왜 그 가격이 그 비싼 편이 속하지 않냐면 루즈라는 게 있어요. 루즈가 뭐냐면 건담으로 말하면 파츠죠. 그래 그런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팔 부분만 있고 나머지는 없어요. 자, 박스는 크고 무게도 조금 나가고 뒤에 보시면 뭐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름 나와 있고요. 핫토이 제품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워닝 해가지고 경고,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멋있어 솔직히. 근데 그 가동률이라 해야 되나? 그게 조금 별로입니다. 오, 크기도 솔직히 너무 커가지고 이건 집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요. 세트장에 가져와가지고 <coughs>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그게 한번 오픈해야겠지? 겉에만 봐서는 잘 몰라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안에 꽁꽁 잘 이렇게 싸매 있어가지고, 뭐야? 아, 밑으로 빼야 되는구나. 자, 박스를 오픈합니다. 이 친구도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내용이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와우, 완전 커. 진짜 큰데? 자, 이렇게 생겼는데 좀 내릴게요. 아, 일단은 박스를 열겠습니다. 우와, 진짜 커. 근데 진짜 멋있어요. 농담이 아니라 생긴 게 얘는 진짜 로봇이야. 옆에다 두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붙어 있죠. 근데 저는 설명서는 거의 뜯지는 않아요. 만지는 방법은 다 아니까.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지나? 안 넘어지겠지? 아. 우와, 장난 아니지. 간지 작살이야. 그리고 뒤에 발판. 오. 그리고 요렇게, 이거는 뭐 보호대 같은 거 있죠. 플라스틱이니까 뭐라 그럴까, 뭔가 뜯을 때 아니면은 뭐 갖고 다닐 때 움직일 때 그때 뭐 떨어뜨리지 말라, 뭐 그렇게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게 들어있고요. 요거는 옆에다가 잠시 던져두겠습니다. 그리고 발판, 요 놈은 좀 발판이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한 번도 지금까지 소개해드리지 않는 발판이고요. 여기 보면 스타크라 적혀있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 스타크 되어 있고요. 레드 스네퍼라고 적혀있어요. 이거는 LED 뭐 불 들어오는 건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크기가 큰 만큼 그 발판 <coughs> 같은 게 그냥 밑에 보호대가 있습니다. 여기 좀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laughs> 이 부분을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 동그란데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면은 완성! 쉽죠? 엄청나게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오, 얘는 그 루즈가 아예 없네요, 여러분. 나 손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손에는 끼울 수가 없구나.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볼까요? 아주 간단하니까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이렇게 생겼는데 우선은 확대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여러분들이 봐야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전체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토니 스타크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 아니라 약간 뭐랄까 뭐 탐사하는 약간 그런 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비슷한 거로는 여기 위에 보시면은 마크 39 해가지고 제미니 있죠. 스타버스트, 이 친구랑 비슷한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 같은 경우는 눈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가슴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손에도 들어옵니다. 손에 들어오는 게 좀 신기해요. 그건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살짝 보여줄게. 밑에 내리면서, 자, 일단 머리부터 쫙쫙 내려갑니다. 자, 다리 부분부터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약간 기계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다른 일반 아이언맨은 약간 매끄럽다 하면은 이 친구는 여기 뭐야, 배 부분, 복 부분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뭔가 조금 세밀하게 잘 이렇게 해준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요. 팔 부분 같은 경우도 좀 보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팔도 은근히 진짜 잘 움직여. 이게 다른 거는 좀 움직이면 뻑뻑한데 얘 친구는 완전 잘 움직여. 그리고 제가 항상 핫토이나 아니면은 그 장난감 핫토이 제품 같은 거를 그 피규어를 만졌을 때 그걸 확인해봐라 그랬잖아요. 손을 올렸을 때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 이 친구는 안 내려갑니다. 짠, 안 내려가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laughs> 많은 분들이 금수저냐, 아니, 돈이 많냐 그러시는데 저는 전부 다 중고로 샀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동률 같은 경우는 팔 같은 경우는 이게 답니다. 쫙 쫙 펴지긴 하는데 약간 그렇게 짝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10도 정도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 그게 조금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그쵸? 이렇게 이게 다야. 이게 좀 아쉽고요. 요것도 이게 답니다. 사실 핫토이 제품은 장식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뭐 크게 그렇게 중요치는 않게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좀 이상한 게 자세히 이렇게 복부를 보시면요, 이게 약간 흐트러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불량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모든 제품들이 여기 보시면은 약간 복부가 약간 흐트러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쵸? 약간 뭔가 비대칭하잖아. 네. 원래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허리 같은 게 움직이지가 않고요. 딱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가지고 놀지 말라, 그냥 간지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뒷모습은요, 약간 그 느낌이 많이 나. 옛날에 제가 소개했었는데 그 헐크버스터 있잖아요. 아이언맨 헐크버스터에 보시면은 엄청 작은 미니 피규어를 조립했는데 그 뒷모습이 약간 흡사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걸 보자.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쭉 있고요. 얘가 이게 분리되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근데 다리 부분 같은 데 보면은 와, 장난 아니죠. 나 이거 보고 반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너무 섬세하게 조립 좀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핫토이가 원래 잘 만들지만 이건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다리 같은 걸 접잖아요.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쑥 들어가요. 약간 피지 건담들 있죠. 건담으로 따지면 피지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 이런 거 보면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 이게 들어갔다 들어갔다. 하지만 이건 전부 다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많이 접히진 않고요. 살짝 그렇게 많이 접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을 접었을 때 이 부분 또 움직여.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 봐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늘어나잖아요, 이게. 요것도 조금 많이 잘 표현해 준 것 같고요. 여기 허벅지 요 부분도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스프링처럼 잡았다 당겼다. 오, 초점이 잘 안 잡혀. 잡았다 당겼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을 보시면 뭐 거의 정말 멋있는데 이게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뭐 열리는 거 그런 건 없고 그냥 살짝 요 앞부분 있죠. 요것만 이렇게 폈다 닫았다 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정도고요. 요 다리 같은 경우는 잘 안 움직입니다. 원래 보통 아이언맨들이 포즈를 취하기 쉽게끔 이 앞부분 있죠. 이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는데 요거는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냥 완전 관상용이라는 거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있고요. 불을 한번 켜봐야겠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난 이게 팔인 줄 알았어, 사실. 이게 벌렸다 닫았다 하는데 요 자세히 보시면은 팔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귀엽게. 이게 좀 분리되면은 그나마 조금 괜찮을 수도 있는데 분리는 안 되어 있고요. 딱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살찐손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이걸 뜯어보는 거라 가지고 불 켜는 방법을 좀 애매모호한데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뒤에 있네. 여기 건전지 여기 넣는 거고요. 여기에 드라이버로 열어서 건전지 넣는 거고, 요 앞부분은 그 건전지 on, 불 켜는 겁니다. 짜잔. 와우. 내가 이거 너무 많이 안 만져서 그런지 엄청 밝네요. 눈부셔. 여러분 눈부시죠? <laughs> 눈부셔. 아무튼 여기 누르면 되고요. 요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반대쪽에 버튼을 누르면 불이 나옵니다. 와우. 간지작살. 오, 뭐야? 오, 뭐야? 아, 놀래라. 핫토이 제품 이렇게, 네, 이렇게 뜯어집니다, 여러분. 엄청 놀랬어, 나 지금. 네, 엄청 놀랬는데 다시 끼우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불 이렇게 나옵니다. 가슴 쪽에도 불을 한번 넣어봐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넣는 거야? 여러분과 함께 찾아보는 거죠. 아마 이게 떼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잘못 만지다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아, 나 설명서 뜯기 귀찮은데. 잠깐만요. 자, 살찐손의 능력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찾았습니까? <laughs> 어딘지? 난 못 찾겠어. 이거 아니야? 이걸 좀, 아, 그냥 찾아보는 게 설명서 보는 게 나을까요, 여러분? 일단 얼굴만 먼저 불 넣어봅시다. 여기 불을 꺼주고요. 이렇게 팔은 이 건전지가 빨리 따르더라고 꺼주고, 둘 다 꺼졌고요. 얼굴은요, 뜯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뜯으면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깔끔하게 코팅이 잘 되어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일단 이렇게 딱 해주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렇게 불이 신기한 게 뜯잖아요. 요게 불이 들어옵니다. 요거는 원래 같은 경우는 눈에 그 머리통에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건전지를 넣는데, 요거는 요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버튼 누르면 불이 들어옵니다. 우와, 엄청 밝아. <laughs> 와, 이 건전지 완전 새 건가 봐. 일단 이렇게 끼워주시고 불 켜면은, 자, 켜볼까? 가자! 짜잔! 불 들어오죠? 잘 들어오네. 멋있어, 멋있어. 네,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일단 불을 다시 끄고, 불 끄고, 아, 머리통 끼우기 전에, 아, 나 가슴에 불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설명서 한번 보자. 안 되겠어. 잠시만요. 설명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건 설명서는 완전 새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뜯어보니까 기분이 새롭다. 자, 볼까요? 건전지, 아, 역시 뒷부분에 있구나. 일단 한번 이렇게 설명서 폈으니까 한번 다 봅시다, 우리. 한번 편 김에. 설명서, 설명서, 짜잔. 오, 뭐라 돼 있는 거야? 영어로는 막 돼 있고요. 일단은 뭐 여기 제일 윗부분이 백, 아, 이렇게 떼는구나. 이렇게 떼는 거네요, 여러분. 이렇게 떼서 안에 보시면은 건전지 스위치 버튼이 들어있다. 뭐 그렇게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해 줬던 부분이 여기 쭉 있네요. 오, 특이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90도로 돌아간다고 하는데 팔 부분이 90도로 돌아가나 봐요. 일단 한번 볼게요. 90도로 팔 부분이 90도로 돌아간대. 아, 여기 안에 있는 팔 있죠? 요게 90도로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네요. 돌아가네. 자, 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 자, 이제는 어디에 불이 들어오는지 아니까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을 뜯는 거래요. 어떻게 뜯는 거야, 근데 이거? 어?
불을, 아, 완전 쉬워. 아이 바보. 요거를 있잖아, 여기를 딱 잡고요, 이렇게 딱 누르면 띠링 열립니다. 요거를 켜주면은 가슴에 불이 들어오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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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자, 한번 볼까요? 일단은 가슴에 다시, 요거는 이제 빼고요. 어차피 뒷모습 안 보이니까 팔이랑 가슴이랑 눈 한번 불을 켜서 보도록 합시다. 어우, 멋있어. 이 친구 멋있네. 팔에도 불을 켜주고요. 이렇게 여기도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멀리서, 일단은 보기 전에 여기에다가 거치대가 끼우자. 그래야지 더 멋있게 볼 수가 있잖아. 여기 보시면은 <laughs> 고추 부분에 여기 심이 딱 달려 있어요. 이게 원래 없는데 여기에 붙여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만져서 여기다가 딱 고정시키니까 안 떨어져. 여기서부터 딱 붙어버려 가지고 일단 요거를 두 개를 합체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돌 끼워주면은 됐습니다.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고정이 돼요. 다행이죠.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이거 떨어질까 무서웠는데 아니더라고. 자, 이제 멀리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했으니까 됐나? 멀리서 아니, 나 쓰러질 것 같은데? 아니네. 한 멀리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우, 완전 멋있어. <laughs> 멋있죠? 와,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십니까? 눈에 들어오고. 볼게요. 가까이서 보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핫토이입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용돈을 모아서 하면은 중고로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살찐손이 이렇게 살 수 있다 하면 돈이 있어도 사실 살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뭐 문방구나 아니면 대형마트나 그런 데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힘들죠. 중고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인터넷 검색창에 중고나라인가 뭔가 하여튼 뭐 치면은 막 나오더라고요. 판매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거기서 중고 가격에 뭐 깎아서 사든 뭐 어떻게 하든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마 강남 쪽에, 아, 강남이 아니, 서울 쪽에 그 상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중고든 새거든 피규어 전문샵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다 있을 겁니다, 핫토이 제품은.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레드 스나이퍼 마크 35 아이언맨 3에 나왔는 요 친구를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아, 조립이 아니구나. <laughs> 리뷰를 해봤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살찐손이었고요. 이제 현재 가지고 있는 장난감은요, 마크2입니다. 마크2인데 마크2도 엄청 멋있어요. 아마 마크2는 여러분들한테 리뷰하면은 지금도 솔직히 제가 말을 빨리 하고 있지만 마크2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말 빨리 해도 한 20, 30분 걸릴 것 같아. 엄청 바뀌는 게 많기 때문에요. 네, 어쨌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중고 제품으로 사신 분이 뭐 스타로드도 그렇고 배트맨도 그렇고 아이언맨 한정판 있거든요. 세 개를 팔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중고 매장에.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장난감 피규어들 이렇게 판매하는 곳을 여러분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탐방할 거니까요. 그때 한번 피규어들도 쭉 보고요. 거기에 전시되어 있는 핫토이도 제가 없는 것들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살찐손이었고요. 구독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많이 빨리 하지만 원래 천천히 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쫙 펴지긴 하는데 약간 그렇게 짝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10도 정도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 그게 조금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그쵸? 이렇게 이게 다야. 이게 좀 아쉽고요. 요것도 이게 답니다. 사실 핫토이 제품은 장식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뭐 크게 그렇게 중요치는 않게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좀 이상한 게 자세히 이렇게 복부를 보시면요, 이게 약간 흐트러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불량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모든 제품들이 여기 보시면은 약간 복부가 약간 흐트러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쵸? 약간 뭔가 비대칭하잖아. 네. 원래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허리 같은 게 움직이지가 않고요. 딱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가지고 놀지 말라, 그냥 간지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뒷모습은요, 약간 그 느낌이 많이 나. 옛날에 제가 소개했었는데 그 헐크버스터 있잖아요. 아이언맨 헐크버스터에 보시면은 엄청 작은 미니 피규어를 조립했는데 그 뒷모습이 약간 흡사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걸 보자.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쭉 있고요. 얘가 이게 분리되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 좀 아쉽습니다. 근데 다리 부분 같은 데 보면은 와, 장난 아니죠. 나 이거 보고 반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너무 섬세하게 조립 좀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핫토이가 원래 잘 만들지만 이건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다리 같은 걸 접잖아요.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쑥 들어가요. 약간 피지 건담들 있죠. 건담으로 따지면 피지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 이런 거 보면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 이게 들어갔다 들어갔다. 하지만 이건 전부 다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많이 접히진 않고요. 살짝 그렇게 많이 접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을 접었을 때 이 부분 또 움직여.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 봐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늘어나잖아요, 이게. 요것도 조금 많이 잘 표현해 준 것 같고요. 여기 허벅지 요 부분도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스프링처럼 잡았다 당겼다. 오, 초점이 잘 안 잡혀. 잡았다 당겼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을 보시면 뭐 거의 정말 멋있는데 이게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뭐 열리는 거 그런 건 없고 그냥 살짝 요 앞부분 있죠. 요것만 이렇게 폈다 닫았다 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정도고요. 요 다리 같은 경우는 잘 안 움직입니다. 원래 보통 아이언맨들이 포즈를 취하기 쉽게끔 이 앞부분 있죠. 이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는데 요거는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냥 완전 관상용이라는 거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있고요. 불을 한번 켜봐야겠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난 이게 팔인 줄 알았어, 사실. 이게 벌렸다 닫았다 하는데 요 자세히 보시면은 팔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귀엽게. 이게 좀 분리되면은 그나마 조금 괜찮을 수도 있는데 분리는 안 되어 있고요. 딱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살찐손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이걸 뜯어보는 거라 가지고 불 켜는 방법을 좀 애매모호한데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뒤에 있네. 여기 건전지 여기 넣는 거고요. 여기에 드라이버로 열어서 건전지 넣는 거고, 요 앞부분은 그 건전지 on, 불 켜는 겁니다. 짜잔. 와우. 내가 이거 너무 많이 안 만져서 그런지 엄청 밝네요. 눈부셔. 여러분 눈부시죠? <laughs> 하, 눈부셔. 아무튼 여기 누르면 되고요. 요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반대쪽에 버튼을 누르면 불이 나옵니다. 와우. 간지작살. 오, 뭐야? 오, 뭐야? 아, 놀래라. 핫토이 제품 이렇게, 네, 이렇게 뜯어집니다, 여러분. 엄청 놀랬어, 나 지금. 네, 엄청 놀랬는데 다시 끼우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불 이렇게 나옵니다. 가슴 쪽에도 불을 한번 넣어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넣는 거야? 여러분과 함께 찾아보는 거죠. 아마 이게 떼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잘못 만지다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아, 나 설명서 뜯기 귀찮은데. 잠깐만요. 자, 살찐손의 능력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찾았습니까? <laughs> 어딘지? 난 못 찾겠어. 이거 아니야? 이걸 좀, 아, 그냥 찾아보는 게 설명서 보는 게 나을까요, 여러분? 일단 얼굴만 먼저 불을 넣어봅시다. 여기 불을 꺼주고요. 이렇게 팔은 이 건전지가 빨리 따르더라고 꺼주고, 둘 다 꺼졌고요. 얼굴은요, 뜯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뜯으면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깔끔하게 코팅이 잘 되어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일단 이렇게 딱 해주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렇게 불이 신기한 게, 뜯잖아요? 요게 불이 들어옵니다. 요거는 원래 같은 경우는 눈에 그 머리통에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건전지를 넣는데, 요거는 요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버튼 누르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우와, 엄청 밝아. <laughs> 와, 이 건전지 완전 새 건가 봐. 일단 이렇게 끼워주시고 불 켜면은, 자, 켜볼까? 가자! 짜잔! 불 들어오죠? 잘 들어오네. 멋있어, 멋있어. 네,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일단 불을 다시 끄고, 불 끄고, 아, 머리통 끼우기 전에, 아, 나 가슴에 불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설명서 한번 보자. 안 되겠어. 잠시만요. 설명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건 설명서는 완전 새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뜯어보니까 기분이 새롭다. 자, 볼까요? 건전지, 아, 역시 뒷부분에 있구나. 일단 한번 이렇게 설명서 폈으니까 한번 다 봅시다, 우리. 한번 편 김에. 설명서, 짜잔. 오, 뭐라 돼 있는 거야? 영어로는 막 돼 있고요. 일단은 뭐 여기 제일 윗부분이 백, 아, 이렇게 떼는구나. 이렇게 떼는 거네요, 여러분. 이렇게 떼서 안에 보시면은 건전지 스위치 버튼이 들어있다. 뭐 그렇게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해줬던 부분이 여기 쭉 있네요. 오, 특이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90도로 돌아간다고 하는데 팔 부분이 90도로 돌아가나 봐요. 일단 한번 볼게요. 90도로 팔 부분이 90도로 돌아가는데, 아, 여기 안에 있는 팔 있죠? 요게 90도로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네요. 돌아가네. 자, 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 자, 이제는 어디에 불이 들어오는지 아니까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을 뜯는 거래요. 어떻게 뜯는 거야, 근데 이거? 어? 불을, 아, 완전 쉬워. 아이, 바보. 요거를 있잖아. 여기를 딱 잡고요. 이렇게 딱 누르면 띠링 열립니다. 요거를 켜주면은 가슴에 불이 들어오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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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자, 한번 볼까요? 일단은 가슴에 다시, 아, 요거는 이제 빼고요. 어차피 뒷모습 안 보이니까 팔이랑 가슴이랑 눈 한번 불을 켜서 보도록 합시다. 어우, 멋있어. 이 친구 멋있네. 팔에도 불을 켜주고요. 이렇게 여기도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멀리서, 아, 일단은 보기 전에 여기에다가 거치대가 끼우자. 그래야지 더 멋있게 볼 수가 있잖아. 여기 보시면은 <laughs> 고추 부분이 여기 심이 딱 달려 있어요. 이게 원래 없는데 여기에 붙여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만져서 여기다가 딱 고정시키니까 안 떨어져. 여기서부터 딱 붙어버려 가지고 일단 요거를 두 개를 합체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돌 끼워주면은 됐습니다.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고정이 돼요. 다행이죠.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이거 떨어질까 무서웠는데 아니더라. 자, 이제 멀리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했으니까, 와, 이게 마크 35야? 간지 작살. 네, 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핫토이 제품 레드 스니퍼입니다. 꾸. 네, 아이언맨3에 나온 제품이고요. 마크 35죠, 그쵸? 35 맞지? 어쨌든 이렇게 생겼는데 박스가 엄청 커요. 보통 핫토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 좀 사이즈가 작은데 요 제품은 좀 크기가 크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좀 싼 편이에요. 이게 다이캐스트가 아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요 친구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쭉 위에 보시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그 하트브레이커 있죠. 하트브레이커랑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사실 왜 그 가격이 그 비싼 편이 속하지 않냐면 루즈라는 게 있어요. 루즈가 뭐냐면 건담으로 말하면 파츠죠. 그래 그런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팔 부분만 있고 나머지는 없어요. 자, 박스는 크고 무게도 조금 나가고 뒤에 보시면 뭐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름 나와 있고요. 핫토이 제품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워닝 해가지고 경고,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멋있어 솔직히. 근데 그 가동률이라 해야 되나? 그게 조금 별로입니다. 오, 크기도 솔직히 너무 커가지고 이건 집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요. 세트장에 가져와가지고 <coughs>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그게 한번 오픈해야겠지? 겉에만 봐서는 잘 몰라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안에 꽁꽁 잘 이렇게 싸매 있어가지고, 뭐야? 아, 밑으로 빼야 되는구나. 자, 박스를 오픈합니다. 이 친구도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내용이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와우, 완전 커. 진짜 큰데? 자, 이렇게 생겼는데 좀 내릴게요. 아, 일단은 박스를 열겠습니다. 우와, 진짜 커. 근데 진짜 멋있어요. 농담이 아니라 생긴 게 얘는 진짜 로봇이야. 옆에다 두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붙어 있죠. 근데 저는 설명서는 거의 뜯지는 않아요. 만지는 방법은 다 아니까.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지나? 안 넘어지겠지? 아. 우와, 장난 아니지. 간지 작살이야. 그리고 뒤에 발판. 오. 그리고 요렇게, 이거는 뭐 보호대 같은 거 있죠. 플라스틱이니까 뭐라 그럴까, 뭔가 뜯을 때 아니면은 뭐 갖고 다닐 때 움직일 때 그때 뭐 떨어뜨리지 말라, 뭐 그렇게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게 들어있고요. 요거는 옆에다가 잠시 던져두겠습니다. 그리고 발판, 요 놈은 좀 발판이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한 번도 지금까지 소개해드리지 않는 발판이고요. 여기 보면 스타크라 적혀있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 스타크 되어 있고요. 레드 스네퍼라고 적혀있어요. 이거는 LED 뭐 불 들어오는 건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크기가 큰 만큼 그 발판 <coughs> 같은 게 그냥 밑에 보호대가 있습니다. 여기 좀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laughs> 이 부분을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 동그란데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면은 완성. 쉽죠? 엄청나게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오, 얘는 그 루즈가 아예 없네요, 여러분. 나 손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손에는 끼울 수가 없구나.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볼까요? 아주 간단하니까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이렇게 생겼는데 우선은 확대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여러분들이 봐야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전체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토니 스타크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 아니라 약간 뭐랄까 뭐 탐사하는 약간 그런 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비슷한 거로는 여기 위에 보시면은 마크 39 해가지고 제미니 있죠. 스타버스트 이 친구랑 비슷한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 같은 경우는 눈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가슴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손에도 들어옵니다. 손에 들어오는 게 좀 신기해요. 그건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살짝 보여줄게요. 밑에 내리면서, 자, 일단은 머리부터 쫙쫙 내려갑니다. 자, 다리 부분부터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약간 기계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다른 일반 아이언맨은 약간 매끄럽다 하면은 이 친구는 여기 뭐야, 배 부분, 복 부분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뭔가 조금 세밀하게 잘 이렇게 해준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요. 팔 부분 같은 경우도 좀 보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팔도 은근히 진짜 잘 움직여. 이게 다른 거는 좀 움직이면 뻑뻑한데 얘 친구는 완전 잘 움직여. 그리고 제가 항상 핫토이나 아니면은 그 장난감 핫토이 제품 같은 거를 그 피규어를 만졌을 때 그걸 확인해봐라 그랬잖아요. 손을 올렸을 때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 이 친구는 안 내려갑니다. 짠, 안 내려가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laughs> 많은 분들이 금수저냐, 아니 돈이 많냐 그러시는데 저는 전부 다 중고로 샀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동률 같은 경우는 뭐 팔 같은 경우는 이게 답니다.